Thought love was dead, but now you're changing my mind. My heart's a stereo. It beats for you, so listen close. Hear my thoughts in every note. Make me your radio and turn me up when you feel low. This melody was meant for you, so sing along to my stereo.
네, 안녕하십니까. 안양지프킴입니다. 자, 오늘 제 출고차 만나러 가겠습니다. 아, 컬러 멋있네요. 어, 지금 보신 차량은 이제 루비콘 파워탑 앤빌 컬러입니다. 왜냐면 지금 영상이 나가면 아마 앤빌 컬러는 아마 다 소진이 된 상태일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또 대표님들께서 이 컬러를 좀 원하시는 대표님 계시면 안양지프킴에게 좀 마지막에 혹시 재고를 한번 전화 주시는 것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컬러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우리 약간 옛날에 그 도자기 컬러 있, 있지 않습니까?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거기다가 약간 시멘트 컬러를 가미를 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구형의 뭐 스팅그레이 컬러를 조금 더 대체하는, 이제 미국에서는 스팅그레이 컬러를 이제 생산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앤빌 컬러를 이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마 지금 화면에 보시는 그런 컬러 어, 느낌 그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신형 음, 루비콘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사하라보다 판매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뭐 이렇게 튜닝에 대한 부분도 조금 돈이 좀 덜 들어가게끔 high top fender가 되어 있죠. 그래서 타이어도 조금 더 높은 인치수에 맞는 타이어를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웅장한 걸 원하시는 대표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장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앞에 그릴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돌출이 되게끔, 우리 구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앞에 라지에이터 그릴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최근 신형 같은 경우는 앞에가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열기라든지 그런 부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어 그렇게 체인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번에 신형은 이렇게 서클 라이트라고 하죠. 이제 주간 주행 등이 이제 미국 법령에 이제 우리 한국으로 들어온 법이 이제 개정이 돼서 요번에부터는 이제 서클 라이트가 주간 주행 등으로 들어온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파워탑을 결정하시는 이유는 아무래도 뚜껑이 쫙 열리는 느낌에, 어차피 랭글러를 사실 거라면 그래도 위에 하늘을 한번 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우리 대표님 어, 파워탑을 선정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파워탑은 이렇게 고무 매트가 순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테두리까지 고무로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무 매트만 터시면 옆으로 먼지가 안 빠지기 때문에 고무 매트 그냥 까시고 탑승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왼쪽에 데드 페달, 우리 차 왼쪽에 데드 페달 없습니다. 왼쪽 우리 국산차나 이런 차에는 왼쪽에 데드 페달 다 설치가 돼 있지만 우리는 오프로드를 달려야 되는 차이기 때문에 발밑에 걸리는 부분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제가 데드 페달도 같이 장착을 좀 해드렸고요. 또 이렇게 우리 지프 목쿠션 굉장히 좀 푹신푹신한 목쿠션도 같이 장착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래 오래 올라갈 때 약간은 이렇게 미끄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드가 없으면 좀 미끄럽기 때문에 이렇게 가드 같이 좀 설치를 해드렸고요. 어, 지금 가장 우리 대표님들과 의견이 좀 달리는 부분은 요 사이드 스텝 부분입니다. 근데 사이드 스텝은 뭐 전동도 있고 고정도 있고 많지만 일단 내가 멋보다는 조금 더 실용적으로 이 부분에 같이 이렇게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어야 되는데, 전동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이 문을 열었을 때 한 일, 이 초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무릎 부분을 좀 데이시는 분들도 있고, 갑자기 그냥 급해가지고 올라갈 때 그 부분을 생각 안 하고 올라가시다가 좀 무릎을 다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좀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이 열 보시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 열이 지금은 이제 reclining 해놓은, 해놓은 부분이긴 한데, 솔직히 성인분들 웬만한 성인분들 기준으로 해서 약간은 뒷열이 약간은 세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안양지프킴 무조건 어, reclining 좀 해드리는데, 이 레버가 있어서 뒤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차가 이렇게 밑에가 볼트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볼트를 풀르고 쇠를 넣어서 약간은 뒤로 십오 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약간 뉘우는 형태로 설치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십오 도 reclining 해드리면 장시간 뒤에 앉으셔도 불편함이 없다는 점 제가 말씀을 꼭 드리고요. 자, 우리 계약해 주신 대표님은 자녀가 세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세 분이 앉으면 커피를 마시게 되면 여기 두 분밖에 못 꽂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어, 컵홀더 연장 키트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깊숙이 움직이지 않게끔 세 분이 타셔도 커피 두 개 정도는 쉽게 꽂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연장 키트을 제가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어, 우리 엔빌 컬러는 정말 이런 데칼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또 흰색에 하면 약간 도드라지고, 또 너무 과하게 되면 조금은 좀 너무 순정다운 느낌이 조금 더 가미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회색하고 이렇게 포인트 있는 그런 데칼 서비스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아, 이따 하여튼 우리 대표님 되게 좋아하실 걸 좀 생각을 하니까 좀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요. 요 데칼도 저희가 또 잘 하는 그런 업체에서 같이 장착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루비콘이 가장 아쉬웠던 거, 지금 올해는 이렇게 사이드 커버가 없었습니다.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커버가 있는 게 그래도 우리 랭글러 루비콘의 좀 완성 느낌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순정, 순정으로 이렇게 뒤에 소프트 케이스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에, 앞에 컬러가 약간 엔빌 컬러랑 좀 비슷해서 제가 아주 꼭 맞는 그런 소프트 케이스를 같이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하고 약간 요런 데칼하고 조금 더 젊은 느낌으로 또 우리 대표님이 또 아드님이랑 같이 쉐어를 해가지고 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요 뒷부분도 같이 제가 조금 더 포인트가 있, 있지 않을까 해서 장착해드렸더니 생각보다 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트렁크 매트를 해드렸습니다. 트렁크 매트가 왜 필요하냐면 어, 우리가 요 이게 트렁크 부분 재질 자체가 요렇게 약간 그 푹신푹신한 플라스틱이 아니라 약간 그 어, 니트 재질 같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좀 때가 많이 타고 그럴 것 같아서 제가 따로 이렇게 좀 포인트 있게 카멜 색상으로 트렁크 매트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또 손으로 또 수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 좀 구입을 해가지고 장착을 해드렸고요. 또 우리 대표님들 자녀분 세 분, 또 아내분, 우리 대표님까지 해서 어디 또 지프 여행 다니실 때 이렇게 또 모자 같이 쓰시고 가실 수 있게끔 그렇게 어, 준비를 하였습니다. 뭐 이렇게 지프 컵이랑, 컵이랑 뭐 이런 나머지 물품들은 요 안쪽에 같이 제가 동봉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뭐 흰색이라든지 블랙 요런 컬러는 아직은 남아 있지만 어, 뭐 어떻게 이 컬러를 구매하실 때 시기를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또 블랙 나름대로의 또 멋이 있으니까 어, 요 엔빌 컬러 혹시라도 전화 주시면 제가 재고 유무 확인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튜닝도 있고 여러 가지 고객님들께서 요구사항이 있지만 에이에스 부분에서 조금 봉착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에이에스 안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기분 좋게 출고를 했는데 나중에 오시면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언성이 높아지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좀 많이 봐서 하여튼 튜닝 부분에서는 안양지프킴이랑 조금 더 상의를 해서 제가 뭐 정말 웅장한 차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뭐 휠도 조금 더 큰 휠로, 그리고 타이어도 조금 더 크게 뭐 그렇게 해드리는 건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항상 튜닝을 첫 번째 나갈 때 말고 좀 차를 좀 타시다가 그 다음에 튜닝을 좀 권장해 드리는 편이니까 너무 과도한 튜닝은 조금 더 자제해 주실 걸 좀 당부 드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세미 튜닝을 해놓으니까 차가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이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많은 튜닝보다는 이렇게 세미 튜닝으로 우리 차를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어, 랭글러 루비콘 파워탑입니다. 파워탑이기 때문에 요 옆부분이 도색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하드탑은 요 부분이 전체가 다 기역자로 블랙으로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뭐 여러 가지 우리 지금 사하라도 그렇고 루비콘도 그렇고 둘 다 정말 우리 랭글러를 정말 마지막으로 생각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뭐 이 차를 내가 정말 잘 탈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지만 정말 뭐 소음이라든지 그리고 안에 뭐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개선됐기 때문에 안양지프킴이 가장 정말 자신 있게 권유해드리는 우리 랭글러입니다. 정말 연말 할인 지금 이제 시작을 했고요. 제가 서비스라든지 아니면 뭐 튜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정말 제가 신경을 써가지고 잘 도와드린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우리 안양지프킴이 이제 앞으로 출고하는 차들은 이렇게 실버 별 스티커를 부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하여튼 저도 뭐 조금 조금씩 우리 대표님들한테 많은 그런 혜택을 좀 드리고자 조금씩 시작을 한 거니까 어, 저도 뭐 솔직히 많은 서비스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해드리고 싶지만 또, 어, 할인도 지금 연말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저희 또 금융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거에 맞춰서 조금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리겠지만 너무 과도한 그런 서비스는 저희도 좀 해드릴 수 없다는 점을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저희 딜러들은 신차를 잘 검수하고 고객님 사후 관리를 해드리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에 제가 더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저는 안양 전시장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양 지프 서비스 센터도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활하게 예약을 할 수가 있고, 엔진오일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안양 지프킴에게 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좀 사후적인 면, 정말 그냥 차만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나중에라도 언제든지 제가 밝게 전화 받고 대표님들이랑 조금 전화 통화도 오래 하면서 그렇게 친분을 쌓아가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연말에는 지금 시작됐으니까요. 안양지프킴이 항상 친절하고 투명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양지프킴이었습니다.